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완악한 마음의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이 진리는 정말 기초적이며 제 삶과 신앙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는 많은 신실한 성도분들이 이 지점에서 놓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많은 주의 자녀들이 이 간단한 진리를 깨닫길 바라죠. 그래서 삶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이 진리를 알지 못하거나 종교적인 해석으로 잘못 알고 있어. 주님의 평강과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삶을 가로막는 것에서. 벗어나시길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중요한 원인은 바로 믿음과 동시에 존재하는 불신이라고 했습니다. 그 부분을 간단히 정리하고 마지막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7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소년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려 했지만 실패한 장면을 다뤘죠. 제자들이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예수님께 묻자 예수님은 너희의 불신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몇몇 번역본에서 잘못 해석된 부분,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고 된 부분을 설명드렸죠. 작은 믿음이 아니라 불신앙이라고요. 그러므로 거듭난 우리에게 문제는 믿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충분하다고 하셨으니까요. 그리고 거듭난 자라면 이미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거듭난 주의 자녀들은 구원받을 만큼 충분한 믿음이 있죠. 그것은 우리 생에서 경험할 가장 위대한 기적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믿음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 동시에 존재하는 불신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대부분 성도님들은 나는 더 많은, 더큰 믿음이 필요해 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불신을 줄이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믿음은 어떻게 오나요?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그렇다면 불신은 어떻게 생겨날까요? 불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것들을 들음으로 생겨납니다. 슬픈 사실은 우리 대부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것들에 둘러싸여 살아가고 있다는 점이죠. 안타깝게도 심지어 어떤 교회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반하는 것들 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회 밖의 세상은 말할 것도 없이 불신으로 가득 차 있고 말이죠. 사람들은 불신에 푹 잠겨 서로에게 죽음과 가난과 결핍의 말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부정적이고 불신앙적인 말들을 듣고 함으로써 우리 삶의 모든 방향에서 불신의 것들이 차지하게 됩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불신앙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진부하게 들릴 수 있지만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불신에 대해 둔감해질 수 있고, 심지어 하나님을 불신하는 법조차 모르게 살수 있습니다. 물론 단숨에 즉각적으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반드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는 이 불신을 몰아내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불신이 우리의 믿음을 상쇄하거나 무력화시키지 않을 때 겨자씨만한 믿음만으로도 산을 옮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7장 21절에서 그러나 이러한 종류는 기도와 금식 외에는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하셨죠. 물론 일부 성경에서는 아예 이 부분을 삭제했지만 새 번역본이나 킹제임스 등 다른 번역본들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그러한 종류는 기도와 금식 외에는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하시죠. 어떤 분들은 이 해석을 놓고 어떤 귀신은 다른 귀신들보다 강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꾸짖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 기도와 금식을 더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가 확신합니다. 예수님의 이름과 그 이름에 대한 믿음만으로도 이길 수 없는 귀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귀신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있습니다. 만약 어떤 이유로든 예수님의 이름과 믿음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귀신은 만났다면 우리는 단언컨대 우리의 금식과 기도 역시 그 귀신을 쫓아낼 수 없습니다. 금식과 기도가 어떤 특정 종류의 귀신을 쫓아낸다는 말이 아니에요. 다시 강조하지만 모든 귀신은 예수님의 발 아래에 굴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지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의심하면 누리지 못하죠. 그것만큼 단순한 원리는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종류는 무엇일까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 구절의 주제는 귀신이 아니라 여기서의 문제는 제자들의 불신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류의 불신은 기도와 금식 외에는 나가지 않습니다. 이 구절은 바로 이러한 불신앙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이런 종류라고 표현한 것만 봐도 불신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수 있겠죠. 신학교 강의가 아니므로 간단히 신학적인 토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 불신을 세 가지 범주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죠. 첫 번째 유형의 불신은 바로 무지입니다. 무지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것을 받지 못하게 만듭니다. 사람은 무지하기 때문에 불신을 가질 수 있죠. 저 역시 성령 세례와 방언에 대해 가르치지 않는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열여덟 살이 될 때까지 대부분의 시간 동안 성령 세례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성령의 은사나 방언에 대해서도 전혀 몰랐죠. 그것들을 믿지 않았던 이유는... 하나님께 제가 화났거나 실망했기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지는 곧 불신으로 이어지죠. 그렇다면 이런 종류의 불신에 대한 해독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진리입니다. 누군가에게 진리를 말해주고 그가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면 단순히 진리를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그 불신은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두 번째 불신의 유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 생긴 불신입니다. 앞서 말한 무지로 생긴 불신은 아무것도 적혀지지 않은 칠판과 같아서 단지 올바른 것을 써넣으면 되지만, 잘못된 가르침으로 생긴 불신은 온통 틀린 내용으로 가득 찬 칠판과 같아서 올바른 것을 쓰기 위해서는 먼저 잘못된 것들을 지워야 하죠. 즉 진리가 자리할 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무지로 인한 불신보다 잘못된 가르침으로 생긴 불신은 시간이 좀더 걸리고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까지 잘못된 가르침에 맞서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올바른 진리를 마음에 새기기 전에 먼저 그릇된 내용들을 지워내야 하기도 하고요. 그러나 해답은 여전히 동일합니다. 그것은 진리의 말씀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을 지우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수 있지만 진리를 그 자리에 계속 써넣으면 그 진리가 그들을 자유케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의 불신이 바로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종류입니다. 세 번째 불신은 제가 자연스러운 불신이라고 부르죠. 신앙 생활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다시 말해, 이것은 무지함도 아니고 잘못된 가르침 때문에 생긴 불신이 아닙니다. 단지 현실에서 보이는 것이 우리가 믿는 것과 맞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았어. 효과가 없었어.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하나님이 자신을 치유하기를 원하신다고 믿고 기도했다고 해 봅시다. 누군가가 와서 합심하며 기도하여 믿음을 갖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통증은 떠나가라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아멘으로 하답했죠. 그러나 여전히 통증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불신의 생각이 들어옵니다. 이것은 무지 때문도 아니고 잘못된 가르침 때문도 아니죠. 오히려 믿음으로 선포하는 성숙한 신앙의 자세를 보였으니까요. 그러나 단지 눈에 보이는 현실. 우리 의 믿음과 선포대로 일치하지 않을 때 바로 불신과 의심이 생길 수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불신의 생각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되는 경우 말이죠. 즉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렇다면 무지나 잘못된 가르침 때문이 아닌 이런 자연스럽게 생기는 불신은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단지 믿음대로 기도하고 선포했을 때그 결과가 믿음대로 나타나지 않는 수많은 경우일 때 말입니다. 그 해답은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기도와 금식입니다. 여기서 또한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을 또 종교적인 행위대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문제가 발생하지만 계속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정말 주님 안에서 제대로 깨닫는다면 기도와 금식이라는 행위에서도 자유케 됩니다. 어쨌든 기도와 금식은 신앙생활 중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불신앙을 상쇄하는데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그 자체가 이미 육적인 감각을 거스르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즉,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행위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반응인 것이죠. 기도는 오감으로 인식되는 현실을 거스르고 초현실적인 것을 추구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영의 영역을 인정하지 않는 이상, 사람은 결코 보이지 않는 존재와 대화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믿음 안에서 움직여야 하며 그 믿음이 우리를 영의 차원으로 이끌어 주게 됩니다. 또 금식은 우리의 육적인 감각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보이는 것, 맛보는 것, 냄새 맡는 것, 느끼는 것에 지배당하지 않겠다. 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말씀, 믿음에 의해 지배받겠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금식을 시작하면 우리의 육체는 바로 이런 결정에 반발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주의 자녀들은 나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아 라고 생각하면서도 금식을 시작하면 내 몸아 너는 나를 지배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지 않습니까? 금식은 주의 자녀들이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고 영으로 육을 다스리려는 몸부림이자 선언입니다. 나는 떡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떠올리면서요. 우리가 금식을 시작하면 몸은 격렬히 저항하며 죽을 것 같아 먹여줘라고 소리칩니다. 그때 우리가. 좋아, 이틀까지 연장하겠다 라고 말하면 몸은 이틀 후엔 정말 죽을 거야 라고 반응하죠. 3일이 지나면 몸은 결국 조용해집니다. 금식을 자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경험은 얼마나 자주 금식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거의 금식을 해본 적이 없더라도 어느 순간이 지나면 몸은 배고픔을 넘어서게 됩니다. 그것은 실제로 굶어 죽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첫째 날에는 몸이 우리에게 나 죽을 것 같아라고 소리칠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일주일에 하루 금식하는 것이 우리의 건강에도 유익하다고 의료계에서도 발표하고 있죠. 금식은 몸 안에 불순물들을 정화하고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죠. 사실 24시간 음식을 먹지 않는다고 해도 죽지는 않지 않습니까? 실제로는 40일이 지나야 신체가 본격적으로 죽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40일 금식하신 후에 이제 줄이셨다라고 기록된 것은 이것은 단순한 식욕이 아니라 실제로 기아 상태 즉 죽기 일부 직전의 상태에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때 사탄이 돌을 떡으로 바꾸라고 유혹했죠. 그것은 실제로 매우 강한 유혹이었습니다. 그렇게 할수 있는 능력이 있는 예수님이셨으니까요. 어쨌든 며칠 금식하면 몸은 결국 조용해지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우리의 몸이 아 내가 살아남으려면 이제 불평을 그만 야겠다 라고 우리의 생각과 태도 에 굴복한다는 것이죠 음식 타령 은 그만하고 그냥 순종해야겠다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자신의 감각들 심지어는 먹고자 하는 본능 까지 복종시키는 법즉 절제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렇게 감각들을 복종시킴으로써 육체가 아닌 영이 통치하도록 점차 맡기게 됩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5장 14절에서 말씀하시듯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이것은 사용함, 즉, 훈련과 반복을 의미하죠. 다시 말해 이건 단순히 한번 결단하거나 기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실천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몸에 믿음의 권세를 행사하는 훈련을 해본 적이 없다면 예를 들어 손에 통증이 있는데 통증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고통은 멈추어라 라고 선포하고 아멘으로 화답했더라도 여전히 통증이 남아있다면 아직도 아프네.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거 아니야? 라는 불신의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게 된다는 거죠. 아직도 아픈 걸 보니 안된 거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연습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다스릴 줄 모른다면 자신의 몸을 다스리는 훈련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 그 자연스럽게 생기는 불신이 우리의 믿음을 희석시키고 무효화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기도의 응답을 맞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꾸준히 기도해왔다면 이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 너머에 더큰 실체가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훈련해왔다면 우리가 떡이나 육적인 것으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을 시천해왔다면 말이죠 그때 우리가 아멘이라고 선포했는데 여전히 통증이 남아 있어도 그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라고 다시 선포하죠. 몸도 반응하며 아 이건 금식할 때처럼 기도할 때처럼 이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 오감으로 느끼는 것 너머에 더 큰일이 벌어지고 있구나 라고 믿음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육체는 순복하게 되고 불신의 생각들은 떠나가게 되죠. 그러므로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도와 금식은 꼭 그런 행위를 하라는 것이라기보다는 육체의 소욕을 영으로써 죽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기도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기도와 금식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올바른 의도로 한다면 좋은 훈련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미 강의에서 한번 말씀드린 사건이지만 좀더 깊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죽은 사람을 위해 기도했는데 다시 살아났던 이야기를 나눴지요. 에 저는 하나님의 살아계신과 엄청난 감격을 느꼈습니다. 죽은자가 살아나는 걸 봤으니 이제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어떤 집회에 갔을 때 휠체어에 앉은 한 남자분을 보고 그저 내려가서 그의 손을 잡고 휠체어에서 끌어올렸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는 앞으로 고꾸라졌고 치유도 일어나지 않았지 않습니까? 정말 난처했고 사람들은 모두 놀라서 숨을 죽이며 저를 바라봤죠. 저는 이거 소송. 사람들은 나를 싫어하겠지 하나님과 나를 얼마나 바보로 만들었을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그를 다시 휠처에 앉히고 평안히 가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 제가 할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호텔 방에 돌아와 하나님께 주님 도대체 뭐가 잘못된 겁니까? 라고 울부짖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까지 수년이 걸렸지만 답은 이것이었습니다. 제 마음의 완악함. 어떤 사람들은 당신은 그때 믿음이 없었어요 라고 말하지만 그게 믿음이 아니면 휠체어에서 누군가를 끌어내진 않겠죠. 저는 믿음이 있었고 공개적으로 믿음으로 행동까지 했습니다. 저는 그가 얼굴을 바닥에 부딪힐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일어나 걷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믿음이었습니다. 이렇듯 제게 믿음은 있었지만 다른 무언가가 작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게 뭔지 몇년 동안 몰랐지만 그건 바로 불신앙이었습니다. 그 불신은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사랑하지 않아서 생긴 불신. 아니었죠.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에 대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해서 생긴 불신이었습니다. 이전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스미스 위글스워스 목사님의 이야기와 비교해 볼까요? 그의 집회 강대상 위에 올라온 배 안에 커다란 종양을 가진 노부인 사건 말이죠. 만삭처럼 보일 정도로 큰 종양을 가지고 있어 친구 두 명의 부축을 받아야 할 정도로 혼자서는 서 있을 수조차 없었던 환자였습니다. 사람들이 스미스 목사님에게 그녀를 위해 기도해 달라고 요청 자 스미스 목사님은 그녀를 놓으세요라고 했고 친구들이 그녀를 놓을 수 없습니다. 쓰러집니다라고 하자 스미스 목사님은 단호히 말했죠. 그녀를 놓으세요라고요. 마지못해 친구들이 손을 놓자 그 환자는 그 종양의 무게로 앞으로 고꾸라지며. 고통에 신음을 했습니다. 그러자 집회장은 순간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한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그 장면은 제가 휠체어에서 그 남자를 끌어냈을 때와 똑같은 상황이었죠. 스미스 목사님의 책을 읽으며 저는 이 상황에 큰 공감이 갔었습니다. 그러나 큰 차이가 있었죠. 실패와 사람들의 이목에 마음을 빼앗기고 이 바보야, 네가 하나님을 욕되게 했어라는 생각들이 나에게 몰려왔을 때, 저는 그런 시선과 생각에 너무 민감했습니다. 저는 사람들의 반응에 마음을 지키지 못했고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너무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제 믿음과 사역에도 영향을 받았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44절에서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너희가 믿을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불신이 우리의 믿음을 막는다는 말입니다. 즉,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들의 비난과 평판에 더 민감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불신이 느껴졌을 때 저도 거기에 휩쓸려 불신 한가운데로 들어가게 된 거죠. 결국 그분을 다시 휠체어에 앉힌 채 그냥 돌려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스미스 목사님은 저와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목사님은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우세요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런 상황에 대해 전혀 흔들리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녀는 다시 양쪽 여인의 부축을 받으며 서 있게 됐고 다시 스미스 목사님은 그녀를 놓으세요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부축하던 친구들이 염려하며 환자를 놓지 않았죠. 그러나 그는 이에 더욱 단호하고 강하게 그녀를 놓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라고 말. 말했죠. 그들은 다시 손을 놓았고, 그녀는 또다시 앞으로 고꾸라지며, 고통의 신음을 내질렀습니다. 그러자 이어 군중들은 더욱 탄식의 소리를 냈겠죠. 그러나 스미스 목사님은 다시 그녀를 일으켜 세우세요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로 스미스 목사님이 그녀를 놓으세요라고 말했을 때, 그 부축하던 친구들은 격렬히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더욱 강력하고 냉정하게 "놓으세요!"라고 소리 높여 말했습니다. 그때 관중의 한 남자분이 벌떡 일어나 "이 짐승 같은 사람아, 이 불쌍한 여인을 그만 괴롭혀라!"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그 남자를 향해 돌아서며 "당신 일에 신경 쓰십시오. 저는 제할 일을 합니다."라고 말하고 다시 그 환자에게 집중하며 그녀를 놓으세요 라고 소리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세 번째로 그녀를 손에서 놓자 이번에는 그큰 종양이 그녀의 몸에서 떨어져 나와 드레스 속에서 무대 위로 굴러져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완전히 치유되어 스스로 걸어나갔다고 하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스미스 목사님이 저보다 더 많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그저 저보다 불신이 적었을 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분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전혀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반응에 민감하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께만 민감했던 것이죠. 반면 저는 사람들의 생각에 너무 민감했고, 사람들의 인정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정말 많이 성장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이런 문제들과 다투고 있습니다. 스미스 목사님이 처음 거듭났을 때는, 그 분은 글조차 읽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성경을 읽게 해달라고 기도했다고 하죠. 그리고 그는 평생 성경 외에는 아무것도 읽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오직 성경만 읽었다고 하죠. 그리고 어떤 목사님이 노인이 된 스미스 목사님을 방문했을 때, 당시 목사님은 신문을 접어 겨드랑이에 끼고 현관문을 두드렸다고 합니다. 그 목사님이 들어가도 되겠냐고 스미스 목사님에게 물었을 때, 목사님은 들어오려면 그 신문은 밖에 두고 오시오라고 말했다고 하죠.그 책에 따르면 스미스 목사님은 평생 성경 외에는 어떤 것도 읽지 않았다고 합니다.사람들은 그건 너무 편협해 말도 안 돼. 신문에도 괜찮은 기사들이 있잖아 라고 말하죠. 저도 실제로 신문이나 뉴스에서 보도된 내용을 설교에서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스미스 목사님은 신문에 실린 유익한 정보 수십 개를 놓쳤을 수는 있으나 자신의 믿음을 방해할 수 있는 수천 가지 것들로부터 자신의 믿음을 굳건히 지킨 셈입니다. 그런 정보들은 사람들의 반응이나 생각에 더 민감하게 만들었을 수는 있겠지요. 그는 하나님께 더욱 집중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불신하는 법조차 몰랐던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전혀 신경 쓰지 않았죠. 제가 읽은 스미스 목사님에 대한 책은 그 목사님과 함께 사역을 다닌 그의 사위가 직접 쓴 책으로 실제 겪은 경험담이 들어있는 책입니다. 그 사위가 말하길 사람들이 그 목사님을 가장 흔하게 비판했던 이유는 그가 냉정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은 냉정하고 둔감하다는 뜻이죠. 사람들에게요. 하나님께가 아니라 사람들의 반응을 무시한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신경 쓰지 않았고 하나님께 받은 말씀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완벽히 했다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제가 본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기적을 나타낸 이유는 그가 사람들의 말에 대해 전혀 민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묘한 복음 5장 44절에 예수님께서는 서로에게서 영광을 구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면서 어찌 믿을 수 있겠느냐 라고 말씀하시죠. 보시다시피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는 것들은 매우 많습니다. 맞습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 수 있었죠. 그러나 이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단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그 생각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완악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꼭 죄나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라고는 할수 없지만 사람들의 인정과 평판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늘 인정받고 대중 속에 있어야만 안심이 된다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라 군중 심리에 지배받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때문에 남들과 다르게 행동하고 이상하게 보일까봐 두려워한다면 그런 태도는 분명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부터 둔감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인정보다 사람들의 인정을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 왜 제자들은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그들에게 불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믿고 기도하면서도 실제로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걸까요? 우리가 이 모든 걸 믿고 기도하고 있지만 왜 현실에서는 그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걸까요? 다른 건데 그것은 우리에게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문제는 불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들에 귀를 기울여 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기준이자 절대적인 표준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심리학이나 세상의 의견과 같은 다른 것들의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세상은 고난은 당연하다 그냥 참고 견뎌라 라고 가르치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이 가득한 삶도 약속하셨습니다 유한복음 10장 10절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분은 골짜기를 들어 올리고 산을 낮추실 것입니다 산을 낮추고 골짜기를 높인다면 그것은 우리가 인생의 기복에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은 일관되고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그것은 상황에 지배받지 않는 평강을 말하죠. 예수님께서는 자기에게 나아오는 자는 다시는 줄이지도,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영적 골짜기를 지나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고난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고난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힘든 시간을 겪어야만 하나님이 뭔가를 가르쳐 주신다고만 믿는 것은 우리 삶의 돌파가 일어날 수 없게 만드는 마귀의 속임수일 수 있습니다. 열매는 골짜기에서 자란다. 산 꼭대기에서만 살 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종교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불신앙적인 메시지를 설교합니다. 그런 말을 들으면 실제로 인생의 어려움에 닥쳤을 때 믿음이 무너져버리게 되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우울해지는 것도 필요하다 라고 믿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50년이 넘도록 주님과 동행해 왔습니다. 초등학교 때 거듭난 것까지 친다면 60년이 넘었죠. 그러나 저는 우울증에 걸리지도 않고 병에 걸린 적도 없습니다. 이 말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그건 못 믿겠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하시죠. 하지만 이건 제 간증이고 저는 그것을 굳게 붙들고 있습니다. 저는 우울해지지 않습니다. 물론 유혹은 있었죠. 우울함이 밀려올 때도 있었지만 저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거절하는 거죠. 저는 주 안에서 스스로를 격려하는 방법과 승리 가운데 걷는 방법을 익혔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항상 이기게 하신다고 가르친다고 믿습니다. 저는 주기적으로 우울과 패배를 겪어야 한다고 믿지 않습니다. 고난들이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이거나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라고 믿지 않는 것이죠. 저는 그 진리를 알았기 때문에 그 진리가 저를 자유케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진리를 알지 못하거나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왔다면 그것은 바로 불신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불신이 우리의 믿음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불신을 어떻게 제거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기도와 금식을 통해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종교적인 행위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의를 하나님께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것입니다. 그것은 육체의 귀로 들을 수는 없지만 마음의 귀로는 얼마든지 들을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금식을 통해 육신을 부인하고 그 모든 요구를 거절하게 됩니다. 바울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한다.우리는 자신을 스스로 훈련시켜야 합니다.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방법을 익혀야 합니다.우리는 집중하는 것에 따라 그것에 의해 지배받고 통제받고 민감해지지 않습니까? 반대로 신경쓰지 않는 것은 마음에서도 멀어집니다. 이 원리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적용해야겠죠. 상황과 문제를 보지 마십시오. 불신의 말을 거절하십시오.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주님께 항상 시선을 고정시키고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충만히 나타나시길 승리와 돌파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